샬롬, 사랑하는 청년부 여러분, 6월 마지막 주 사랑노티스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두 가지 소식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수양회 소식입니다. 7월 8일부터 7월 10일까지 3일 동안 사랑의 교회 서초 강남 예배당에서 2022년 청년부 여름 수양회가 진행됩니다. Move the Mountain이라는 주제로 꿈이 있는 교회 하종환 목사님과 미국 덴버 신학교 정성욱 목사님께서 함께해 주실 예정인데요. 아직 고민만 하고 수양회 접수를 혹시 미루는 청년분들 계신가요? 오늘로써 수양회 2차 접수가 마감됩니다. 은혜의 자리에 나아가는 걸 망설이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갈망하고 주님을 부르짖는 자리엔 주님께서 여러분을 만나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바로 국별로 공지된 접수 방법을 참고하셔서 오늘 수양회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은 청년 화요 모임 안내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라는 고민을 하고는 합니다. 그리곤 세상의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하죠. 하지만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우리 마음속에 걱정으로 남아있기도 합니다. 돌아오는 화요일 우리의 이런 걱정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귀 기울여 보는 건 어떨까요? 이번 주 설교는 이원준 목사님께서 먹고 사는 게 걱정된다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실 예정입니다. 이번 6월 28일 화요일 예배로 상반기 화요 예배는 마무리되는데요. 하반기 예배는 9월에 다시 시작될 예정입니다. 상반기 마지막 화요 예배에 우리 함께해요. 지난주 우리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임재하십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고 주님의 말씀을 새길 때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 삶 속에 깊숙이 침투하셔서 우리 삶을 가장 선하게 쓰실 것을 믿습니다. 수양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가슴에 새기고 행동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입니다. 그럼 사랑 노티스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